안녕하세요, 정오너입니다. 이 영상은 지금 퇴사를 고민 중인 분들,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보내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저도 여러분과 비슷한 시간을 버텨본 사람으로서 조금이라도 진심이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회사 다니다 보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하게 됩니다. 이 회사 내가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 사십 넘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리고 현실은 생각보다 더 냉정해요. 연차 많고 실력도 있던 상사들, 팀 분위기까지 잘 잡던 분들이 늘 조용히 불안해하셨어요. 이번 조직 개편에서 난 빠질지도 몰라. 이 팀 없어지면 난 어디 가야 하지? 늘 동아줄 붙잡듯이 살얼음 걷는 느낌으로 버티시더라고요. 왜냐면 알아요. 사십이 넘으면 더는 성장 가능성이 아닌 비용으로 보인다는 걸. 자리는 줄고 대체 가능한 젊은 인재는 계속 들어오니까요. 결국엔 조용히 잘립니다. 성과 부족, 조직 슬림화, 연차 조정. 겉으로 보기엔 그럴싸한 명분이지만 결국엔 이제 당신은 필요 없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때부터 진짜 무서운 일이 시작됩니다. 회사에서 나오면 이제 다른 곳으로 가야 하잖아요. 근데 갈 데가 없어요. 이직하려 해도 나이 많다고 걸러지고, 새로운 일 시작하려 해도 뭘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요. 그래서 결국 집에만 머물게 되죠. 소파에 누워 핸드폰만 만지작, 배우자와의 대화는 점점 줄고 자존감은 바닥나고 그렇게 우울해집니다. 저는 그 모습을 수도 없이 봤어요. 그리고 다짐했죠. 그렇게 되지 않겠다. 그래서 저는 회사 다닐 때부터 조용히, 정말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한 시간, 주말 세 시간. 내가 회사를 떠나도 살아남을 수 있는 줄 하나를 잡기 위해 작은 시도를 하나하나 해봤어요. 책을 읽고 온라인 강의를 듣고 물건 하나 올려보고 단 일 원이라도 내가 직접 벌어보는 연습. 그렇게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서 이 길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조심스럽게 퇴사를 결심했어요. 겁났죠. 월급이 끊기고 모든 책임을 내가 져야 하니까요. 근데 이상하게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진짜 내 인생을 살기 시작했어요. 퇴사는 말처럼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회사는요, 힘들긴 해도 당장은 안 망하는 삶을 제공해주니까요. 매달 월급 꼬박꼬박 나오고 출근만 하면 생계는 유지되고, 그래서 그냥 조금만 더 버텨보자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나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당연한 감정이에요. 특히 삼, 사십 대가 되면 결혼을 했거나 아이가 있거나 집 대출이 있거나 내가 무너지면 누군가도 같이 무너질 수 있는 시기죠. 그래서 더더욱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선 계속 신호가 옵니다. 이 일이 내 인생을 바꾸진 않겠구나. 이 상태로 십 년, 이십 년 가도 별로 나아질 게 없겠구나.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거구나. 머리는 그걸 아는데 가슴은 계속 불편해져요. 그게 시작점이에요. 그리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회사는 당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저 적당한 월급과 구조를 줄 뿐이에요. 그 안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다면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정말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본인이 먼저 움직여야 해요. 그리고 하나 더, 행동하지 않을 거면 회사 욕하지 마세요. 회사 탓, 상사 탓, 구조 탓.
계속 그렇게 말하면서도 가만히 있는 건 내 인생을 내가 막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그 에너지로 지금 자리에서 잘 버티는 게 낫습니다. 욕하면서 버틸 거면 그냥 제대로 다니세요. 하지만 진짜 변화하고 싶다면 준비 없이 무작정 뛰쳐나오지 말고 퇴근 후 한 시간만 써보세요. 퇴근하고 직장 동료들과 술 먹으면서 회사 욕, 상사 욕하지 말고 그 시간에 작은 글을 써보든 무언가를 팔아보든 배달을 해보든 중고를 팔든 무언가를 시작해보세요. 그 조용한 시도들이 당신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잘리고 나서 준비하려는 사람들 거의 다 무너집니다. 왜냐면 그때는 너무 늦어요. 자존감은 깨져 있고 생활비는 발등에 불 떨어져 있고 정신도 체력도 다 지쳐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해야 합니다. 아직 월급이 나올 때, 정신이 살아있을 때, 안전망이 있을 때, 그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요즘 저는 퇴근하고 공부하는 사람들, 조용히 창업 준비하는 사람들, 몰래 글 쓰는 사람들 보면 존경스러워요. 그 사람들은요, 남들 몰래 제이의 안전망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게 블로그든 쇼핑몰이든 유튜브든 배달이든 부업이든 뭐든 간에요. 세상은 절대 나를 책임져 주지 않아요. 회사는 결국 당신을 버립니다. 그 전에 당신이 당신을 책임져야 합니다. 조용히 움직이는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맞아, 근데 난 아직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이렇게 느끼셨다면 그게 출발점입니다. 아직 정신이 남아있을 때, 아직 생각할 수 있을 때, 그걸 알아차린 지금이 당신 인생의 진짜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준비하세요. 언제 잘려도 이상하지 않은 회사, 나가면 갈 곳 없는 현실, 그 안에서 당신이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은 지금부터 움직이는 것입니다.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갈 곳은 정말 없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